자, 마지막 세트가 될 수 있는 운명의 5세트. 맵은 프리온 단군 할아버지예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파란색 저그 3대1로 앞서 나가고 있는 강민수 선수. 이제 음악 나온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빨간색 테란이 최지성 선수입니다. 저는 종족 밸런스 모르겠어요. 아직 판단할 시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많이 봐야 알겠지. 이 프리온 당구도 일단 2인용 맵이기 때문에 대놓고 트리플 가져가는 게 약간 위험할 수 있죠. 완전히 초반 올인성 플레이가 나올 수가 있어서, 그래서 강민 선수 예상되는 빌드는 일단 더블, 더블 이후에 산란못, 그리고 테란 최지성 선수는 병영 출발을 선택했어요. 사신 더블 정도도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선가스 조금이라도 더 가스 더 먹고 바로 빨리 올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테란은 사신을 안 가네요. 해병 더블? 그럼 이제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건 대군주 사냥 정도? 한이석 선수가 이제 했던 것처럼 평소에 이제 리플 이런 것들을 잘 봐왔다면 예상되는 저그의 대군주 동선을 확인할 수가 있겠는데, 이거 근데 진짜 이거 나가면 잡을 수 있겠다. 근데 1해병 반응로. 아, 지금 전혀 오지 않을 것 같은 곳을 오네요. 이렇게 되면 대군주는 별다른 피해받지 않고 정찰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사신 빌드라고 생각하고 더 들어가나? 그럼 이거 잡히는데? 자, 테란 시야에. 아, 안 들어왔나요? 여기 살짝 걸친 것 같은데. 아, 야, 대군주 여기까지 온 거 알았으면 무조건 잡는데. 최지성 선수에게 좀 아쉬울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강민 선수 공포의 풍광을 시도합니다.
여길 돌리게 되면 저그는 정말 미친듯이 부유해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최지성 선수의 빌드 3병영 군수공장. 그렇다면 기술실? 어? 화염차? 빌드가 상당히 좀 재밌게 진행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언제나 그렇듯이 이렇게 트리플 기반이 아닌 빌드는 유통기한이 있는 빌드라고 해야 되는데, 여기 또 부속건물 하나? 얘는 지을 수 있나? 위에 거? 참. 일단 이건 거의 올인을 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방패. 방어해병의 화염차? 그럼 무기고 올리나요? 무기고 올려서 기갑병? 그냥 가스 됐다. 아, 가네 진짜. 방패 기갑병. 올인. 저그가 웬만하면 트리플 먹고 부유하게 가니까 혼내고 싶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강민수 선수는 바퀴속을, 이건 이제 거의 정석이죠. 상대가 뭘 할지 모르기 때문에 바퀴속으로는 지어놓고 기갑병이 예상되면 바퀴를 찍고 해방선이 의심되면 괴멸충을 찍고 이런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혹은 자신이 먼저 찌를 수도 있죠. 이전 세트에서 했던 것처럼 소수 바퀴 괴멸충 찌르기 혹은 링 바퀴 찌르기를 준비해주면서 한번 가볼 수가 있는데, 근데 이거 맞물리는데요. 아, 이거 나 이거 4대1 예상되는데? 일단 방패 완료? 아, 근데 이거 저그가 찔 때나 먹히는 거지. 지금 저그가 안 찔어요. 지금 병력 미친듯이 뽑았는데요. 왠지 허무한 결과가 예상되는데? 저글링이 기갑병에 달라붙는 건 쉽지 않죠? 아! 쿨지지! 교전이 끝나기 전에 그냥 질 것 같으니까 쿨지지. 아, 최지성 선수가 오늘 강민수 선수 상대로 조금 승리를 좀 확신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냥 기갑 해병 찌르기 한번 해보고 안 될 것 같으니까 GG. 결국 이렇게 해서 강민수 선수가 최종적으로 4대1로 최지성 선수를 제압하고 결승에 진출. 결승은 타종족전 확정이 되었습니다. 반대쪽에 테란테란이기 때문에 테저전 확정, 그리고 3, 4위전에선 테테전 확정이 되었어요.
자, 4강 1경기는 이렇게 끝. 4강 2경기는 전태양 대 변현우 태태전입니다. 근데 이 대결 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죠. 전태양 선수의 경기력, 변현우 선수의 경기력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이 두 선수가 맞붙었을 때의 경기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